ハッピーバレンタイン。
ハッピーバレンタイン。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는 여자가 어느 정도는 호감 가는 남자에게 초콜릿을 주는 날이다. 그렇기에 그녀에게 초콜릿을 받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다. 그녀의 이름은
ほら。
포장을 열어보자 편의점에서 자주 보이는 작은 초콜릿이 3개 들어있었다. 2 플러스 1이었나 보구나. 발렌타인데이에 이렇게 가슴이 뛰어본 게 얼마만인가. 이것이 다 우마무스메 덕분이다. 브라이언, 잘 먹을게.